쿠거가 이제 케이스가 나온 지 좀 됐는데 오늘 케이스 한번 보고 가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는 일단 제가 돈 주고 산 거고요. 일단 오늘 케이스 때문에 하는 거고요. CPU는 12900K 하고요. 아수스 Z690 PD4, 그리고 G스킬 3200 메모리고요. 아수스 3080Ti TUF OC, 기가바이트 어로즈 1테라 SSD, 쿠거 MX660, 네, 타파워 900DG, 그라켄 63입니다. 자, 일단 물건부터 보고 가도록 하죠. 가격이 안 잡혀있네. 아마 69,000원으로 생각이 되는데. 자, 일단 쿠거 케이스 같은 경우는 포인트가 조금 있어요. 자, 일단 전면 mesh인 제품이고요. 미들 타워 케이스 치고는 좀 큰 편이다. riser가 된다고 돼 있기는 하거든요. 네, 2열 riser라면 거의 그래픽 카드가 이 전면 글라스에 붙을 거예요. 이런 경우는 riser를 하는 걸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CPU 쿨러 165로 D15S까지 달 수 있을 거고요. 그래픽카드 사이즈 410mm로 케이스가 작은 편이 아닌 걸 확인할 수 있죠. 보시면 이제 라디에이터 사이즈가 30mm라고 돼 있어서 리퀴드 프리저 시리즈는 달 수 없다. 자, 일단 기본 설치되어 있는 팬은 후면 1개입니다. 그래서 120mm 1개. 자, 오늘 케이스입니다. 자, 전면 마음에 드는데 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별도로 필터가 하나 더 있어요. 네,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아실라나 모르겠는데 쿠거의 기본 팬은 허접하지 않습니다. 쿠거는 팬이 되게 괜찮았어요, 과거에도. 그래서 후면 팬은 꽤 괜찮을 것이다 라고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강화유리, 여기 SSD bay가 있네요. 이 베이는 밀어서 빼는 방식이고요. 편의상 나쁘지 않네. 근데 뭐 사실 여기에는 별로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기본 팬은 3핀과 몰렉스를 쓸 수 있도록 케이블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PCI 쪽 같은 경우는 riser 슬롯을 뜯어야 그 PCI 쪽에 접근할 수 있는 방식이고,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전부 다 재사용 가능한 슬롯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요거는 예전에 저기서 본 건데 삼각형 구성으로 돼 있거든. 이거 보여요? 이거 샤칸? 설마 거기랑 같은 body인 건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요런 선정리홀을 쓰는 경우는 좀 드물어서 생각보다. 네, 그리고 하드 베이는 뜯어서 좌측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별도의 박스가 제공이 되는데 이 박스에 뭐 각종 부속들 그리고 설명서, 네, 설명서예요. 설명서 자체는 괜찮네요. 섀시는 얇지는 않아요. 자, 오늘 그러면 이 케이스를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팬을 밖으로 달게 되면 제 생각에 간섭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밖으로 달면 간섭이 있고요. 안으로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 아니 140mm 3개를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안되네. 밑에 홀도 있는데 왜 안 되도록 만들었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인데 왜 안 되게 했는지 좀 의문이 드네요. 예. 상당히 좁기는 하다. 예, 많이 좁긴 하네요. 되긴 하는데 이 정도면 거의 간신히 되는 수준이라고 봐야 될 것 같네. 상단 360이 좀 더 쉬울 겁니다, 이런 경우는. 왜냐면 뒤쪽 공간이 360이 더 많이 남거든요. 한 10mm만 더 주고 폭을 조금만 더 키웠으면 편의성이라는 부분이 좀 더 강조가 됐을 텐데, 이렇게 되면 이제 편의성이 좋다고 보기는 좀 어렵게 되죠. 상단 수냉을 하게 되면. 왜냐면 보시면 이렇게 꽂기가 빡세거든요. 사실 이 케이스의 그런 뭐랄까 구성을 봤을 때는 수냉을 하고 싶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수냉에 대한 그 사양을 준비를 한 거고, 네, 수냉하기가 좀 상당히 어렵게 되어 있다. 처음 하시는 분은 좀 당황스러울 수 있겠다. 그 정도?
이게 하드 베이를 반드시 왼쪽으로 옮기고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쪽 공간이 좀 많이 남을 거예요. 끝났습니다. 딱 봐도 정리된 느낌을 주잖아요. 네, 굉장히 정리가 쉽다 그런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파이어 스트라이크에서는 온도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12900K도 사실 이 RealBench를 돌리면 온도 차이를 좀 상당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RealBench 좀 돌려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9분째 돌리고 있는데 87도가 max입니다. 상당히 잘 버틴다. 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제품은 쿠거의 MX660 mesh라는 제품이었습니다. 뭐 조립하는 내용물은 다 보셨고 제품 자체는 뭐 평타 이상 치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기본 팬이 하나밖에 없어서 팬을 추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수냉 쿨러 상단에 달게 되면 상단의 공간이 상당히 좁다. 그래서 선 정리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수는 있겠다. 뭐 그 정도 제외하고는 뭐 딱히 깔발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나머지 뭐 크게 흠이 된다거나 어렵다거나 또는 문제가 될 만한 부분 없었어요. 전혀 없었어요. 전혀. 케이스는 제가 봤을 때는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실제로 제품으로 테스트했을 때 결과도 괜찮으니까요. 이런 제품 사면 뭐 솔직히 크게 문제될 만한 부분은 없겠죠. 가격도 괜찮고. 가격이 괜찮은 이유는 팬값이 빠져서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팬을 아틱 같은 좋은 걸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제품은 쿠거의 MX660 mesh 제품이었습니다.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